오늘 소개할 게임은 리듬닥터입니다. 처음 튜토리얼을 진행할 때는 B급인가 하고 긴가민가 했지만 스테이지를 점점 진행할수록 몰입하게 되고 연출력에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또 캐릭터에 대한 스토리도 포함되어 있어 플레이어의 입장으로서 더 몰입하게 되고 스토리에 맞는 노래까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했습니다. 현재 얼리엑세스 단계에서 공개한 콘텐츠는 버튼을 누르는 손을 개성대로 만들 수 있는 소매색칠 모드, 보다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는 보정도구, 플레이어가 직접 만들어보는 창작마당이 있습니다. 나중에 정식 발매가 되고 창작마당이 활성화된다면 다양한 난이도 곡들이 만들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리듬 게임이라 하면 노래 박자에 맞춰 키보드를 두드리며 즐기는 게임이었는데 리듬 닥터는 저에게 새로운 이미지를 준 게임입니다. 리듬 게임에 대한 기본기와 캐릭터에 대한 스토리, 그에 걸맞는 음악 연출까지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게임입니다. 리듬 게임에 입문하려는 분이 있다면 적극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잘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멍상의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